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국어 프로젝트에서 정명 선배님들의 면담을 통한 우리 학교 장점 찾기라는 주제로 촬영하게 된 연력공사 김민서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정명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졸업한 지 이십팔 년 된 졸업생이에요.
어, 저희가 이제 몇 가지 질문을 가져왔는데 질문에 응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먼저 저희 학교 정명여자중학교를 다니면서 저희 학교의 장점이 있다면 말씀해주세요.
음, 음, 저희 학교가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학교라서, 음, 건물도 되게 이국적이고요.
음,
그리고 주위 환경도 굉장히 예뻐요.
맞아요.
네, 그래서 기억에 많이 남아요.
음, 그러면 저희 정명여자중학교가 이제 학교 폭력이 없는 학교로 유명하잖아요.
음,
그러면 선후배 사이는 어땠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음, 제가 다닐 때도 되게 선후배 사이가 좋았고, 선생님들도 굉장히 잘 챙겨주셨어요.
음, 그러면 저희 정명여자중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좋았던 거나 이제 인상 깊었던 일.
음, 음. 학교 안에 작은 연못같이 생긴 게 있었는데, 어, 거기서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 때 어, 책도 읽고 친구들하고 수다도 떨고 그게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어, 음, 맞아요. 저희 학교 새심지가 되게 이뻐서 최근까지도 버스킹이나 그다음에 이제 그쪽에서 그림 그리거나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어서 그다음에는 이제 저희 정명여자중학교를 이제 내년 정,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추천을 한다면 그 이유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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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학교가 이제 역사가 오래된 학교라 선생님들도 이제 잘 아시고 이제 친구들한테 이렇게 정보를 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도 되게 환경이 예쁜 학교라서 음, 친구들한테 영감을 주거나 이런 부분이 좋지 않을까요?
음, 음, 이제 방금도 말씀하셨다시피 선생님들의 관계가 좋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인상 깊었던 선생님이 계실까요?
음. 그때 박향 선생님이라고 계셨는데, 예, 되게 친구들을 잘 챙겨주셨던 것 같아요.
아, 어, 지금 박 선생님이 저 일 학년은 기가를 담당하고 계시는데 지금도 완전 책임감도 강하시고 저희 잘 챙겨주시는 부분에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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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저 이상으로 질문은 끝났고 질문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혹시 이번 질문을 하, 질문을 어, 답변해주시면서 느낀 점이 있으실까요?
음, 음. 졸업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십팔 년이나 돼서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어,
근데 또 옛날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또 새로운 음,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번에 정명 선배님과 면담을 통해서 저희 학교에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럼 지금까지 면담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